어, 오십구 페이지에 사백삼십팔 번 어, 풀이 두 가지로 해줄게. 자, 첫 번째 풀이입니다. 첫 번째 풀이는 그냥 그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여기 가로를 x라고 놓고, 그지? 그 다음에 세로를 y라고 놓은 다음에 첫 번째가 뭐가 있습니까? 여기 지름 요렇게 그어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죠. 그러면 첫 번째 식이 하나 나온다, 그지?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의 제곱 십육 되는 거. 요거 한 개. 그 다음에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둘레. 둘레의 길이를 식을 일단 세워봐야 내가 뭘 구하는지 알 수 있겠지. 둘레의 길이는 뭐야? 가가 세, 세 아니야? 그러면 이의 x 플러스 y네. 이거를 구하라는 거잖아, 그지? 이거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풀이의 제목을 달아줄게. 얘는 코시 슈바르츠입니다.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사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다. 그럼 이거를 풀면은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해되겠죠? 그럼 코시 슈바르츠가 어떤 느낌이야? 각각 따로, 계수 따로 떼서 제곱해서 더해서 곱한 거. 식으로 적을게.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얘네 계수였죠? 계수를 제곱해서 더한 거야. 또 곱할 거야. 계수 없는 채로 제곱해서 더할 거야. 근데 걔가 항상 크거나 같다라는 거를 증명을 해놨어, 수학자들이. 우리도 증명할 수 있고 별로 복잡한 증명은 아니거든. 그래서 얘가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전체의 제곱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라는 게 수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어, 이미. 그치? 이대로 사용하면 돼. 그럼 얘의 최대값이 얼마인지 나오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지? 근데 외울 때 사실 잘 안 외워지거든? 그래서 계수만 따로 떼서 제곱해서 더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계수만 따로 떼서 제곱해서 더하면 그 계수가 달려있는 채로 제곱한 것보다 크거나 같아. 이런 느낌이야. 되겠지? 이거 증명하는 건 뭘로 증명해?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증명하는 거야. 완전 제곱식. 이런 느낌. a제곱 플러스 b제곱 해놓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해놓고 그 다음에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 이렇게. 이거 전부 다 전개해보면은 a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이런 애들이 다 사라져. 다 사라지고 남아있는 애들만 가지고 절대부등식을 만들면은 항상 성립한다는 걸 증명할 수가 있어. 이해되겠지? 근데 보통 증명해주는 거 있고 안 해주는 거 있잖아. 얘를 왜 언급하겠어? 이거 자체가 문제로 나와. 그지? 이거 자체에 뭐 빈칸 채우기라든지 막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서 언급을 해봤다. 두 번째 풀이 갈게.